생각해보니 그냥 우리 둘이서 킬을 독식하면 되잖아. <laughs>
어디로 갈 거야?
나 여섯 시 가고 너 따로 가야지.
여섯 시로 간다면 언덕, 언덕인 들어가야겠다.
이거 씨발 킬을 두 명이서 해서 독식하면은 충분하겠네. 터렛, 터렛 유닛이다. 아카데미 나중에 하고.
터렛 유닛이야?
어, 오브젝트 봐봐. 미션 오브젝트.
터렛 전 제일 벙커 에스씨비
야, 근데 초반, 초반 자비용 유닛 치고는 너무 약한데 고스트가. <laughs> 이게, 이게, 이게 초반 자비용 유닛이라고?
야, 늙은 양아치. 그냥 양아치.
뭐냐? 어, 야, 이거 뭐야? A 이하 유닛이 있긴 있었네? 존나 약하잖아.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아이, 뭐야, 이 또.
다 태워버리자.
아, 진짜 유닛 나오는 꼬라지하고는.
나 양아치 계속 나오는데?
니가 양아치라 그래. 유닛은 무조건 원거리가 좋은 것 같아. 근접은 의미가 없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이거 메딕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야, 중립킬러 나가가지고 저 곰탱이나 잡어.
아, 진짜 존나 튼튼해. 시민, 시민 잡아야지, 잡을 거면.
가서 잡어. 저 돈이잖아, 엄연히 저것도.
하여튼 저거 이십 원, 삼십 원 저런 거는 브로들링 말고는 못 잡겠더라.
수지. 수지 뭐지?
아! 아니 씨발 이게 다?
<laughs> 입구 뚫렸으냐?
아니 아니 리페어하는데 이게 닿네? 미친.
진짜 생각보다 사거리 길어.
리아실?
응?
<laughs> 리아실?
구경이나, 구경이나 해, 이 새끼야.
아,
그러게 평소에 덕을 쌓았어야지, 인서가.
아 이거 킬 많이 먹어가지고 병력 엄청 나올 것 같은데? 야, 어느 정도 됐으면 이제 아카데미 지어가지고 고급 유닛 뽑아봐.
평소에 덕을 쌓은 고자라니.
아카데미로만 뭐 나오는 고급 유닛이 따로 있겠지.
그래? 뭐 봐볼까?
아, 근데 아카데미로만 나오는 좋은 유닛이 있나?
와. 야, 아름다운데?
뭐야, 사십의 향기.
아니, 정말 아름다운 유닛이 나왔는데요?
아이 미친! 유닛 운 왜 이렇게 좋냐? 어허? 유닛 운 왜 이렇게 좋냐고.
입구는 막으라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씨발 나중에 공중 유닛 나와도 잘 안 터지겠네.
야, 유닛 하나 시야 보이게 뛰어봐.
음, 이렇게 해야 되는구만.
아, 이 새끼 운 미쳤네. 아까 나랑은 차원이 다르잖아.
꽝 애도를 표합니다.
야, 유닛 하나는 보이게 해놔라. 그래야 애들이 오네. 에이아이 스크립트인지 뭐 페트롤인지 모르겠는데.
페트로 같은데?
아, 메딕 있네.
메디 의사 양반.
근데 있어도 안, 쓰, 안 쓰는 게, 근접은 안 쓰는 게 맞는데. 질럿 정도 안 되면은. 아니, 운, 운 차이가 이렇게 심하다고? 이게 게임이냐? 아니, 나는 울트라에 어? 공격받고 어? 게임이냐?
평소에 평소에 덕을 쌓으세요, 부크.
게임이냐 이게?
그럼 이게 게임이지. 레일건? 아머 이백오십오.
모드 해봐, 모드.
아이씨, 안 하는 게 낫겠다.
백십. 야, 어떻게 또 A급이 최하 등급인 줄 알았는데 B등급을 또 뽑고 있네.
빌리자드.
야, 혼자 킬을 다 쳐먹으니까 돈이 엄청 많나 보네. 아카데미 지, armory 지어줘, armory.
존나 올라간다 얘. 아머리? 아 맞다.
Armory 지어줘.
깜빡했네.
아, 리콜도 있어?
어.
미친.
마나 존나 많이 쳐. 근데 문제가.
아, 이거 무적 십오 초에 미네랄 오십오 원 주네.
아 그래?
어, 시작 미네랄 오십오 원 주네. 아, 근데 이거 시, 너무, 너무 짧은데 나 이거 어떡해?
빨리 몰아치워야지.
오토, 오토케이, 오토케이. 어, 다행히 안 꼽혔고. 아, 온다!
야 너한테 꼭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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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간다 간다.
온다, 씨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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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살려줘! 미사일 발칸. 아, 지상댐이 구리네. 야, 아비터는 또 왜 여기까지 왔냐?
그냥.
히드라 안 터지냐?
내가 다 숨겨놨어. 그래서.
아, 스플. 아이, 스플로 잡으면 돈을 안 줘. 아!
또 줬냐?
아니, 아니, 야, 부활시켜줘.
돈 없어.
돈 벌어. <laughs> 벌어, 벌어. 야, 이거 근데 부활하면은 오십오 원을 주거든? 이거 죽어도 돈 안 없어지는데 계속 부활하면은 돈 쌓이는 거 아니냐?
살렸어.
돈 몇백씩 막 쌓이는 거 아니냐?
그건 나도 모르지.
아니, 이거 부활 시간을 좀 더 길게 줬어야 됐어. Job finish. 아, 진짜 이, 이따구로 나오니까 내가 뒤지는 거라고. 아이, 미친!
아, 또 죽었어?
야, 여기, 여기 바리케이트 보이냐?
아, 뚫렸나 보네 거기.
저기 아래 사이로 막 들어오는데?
우주모함 등장이요.
와, 지렸다. 빨리 살, 아, 야, 뭐야, 갓 또 있네? 뭐야, 인셉 하나냐? 야, 씨발, interceptor 저거 쉴드 천인데? 완전 무적이잖아, 무적. 아, 진짜 지형 왜 이래, 이거. 아니구나, 돈 오십오 원 대입되네, 대입. 돈 무한으로 못 샀구요. 아니, 이거 부활 시간 좀 더 줬어야 됐어.
그거 좋았구만.
너무 짧아. 아, 진짜 이따구로 쳐나오니까 내가 뒤지는 거라고요. <laughs>
그 배터리 좀 도와주고 있긴 하다. 인공위성.
아니, 내가 킬을 못 먹어. 아니, 유닛이 이따구로 쳐, 유닛이 이따구로 쳐 나오니까 내가 뒤지는 거라고. 아시겠냐고요, 씨발. 아시겠어요? 아시겠냐고요.
어, 인터셉터 강화도 가, 가능했구나. 강화 한번 해보자.
아, 진짜 씨. 야, 니거 캐리어는 뒤질 수가 없는데? 뭐냐? 캐리어 뒤질 수가 없구만.
와, 요렇게 딜 존나 올라가네.
아니, 그냥 니 캐리어 본체도 그렇고 interceptor도 그렇고 무적인데. 그냥 무적이야, 무적.
그런 거 같네.
야, 그리고 나 자살해야 될 것 같은데 나 킬을 못해.
안습.
날 봐. 아, 어어, 뮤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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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탈 내다. 아, 존나 약해.
야, 뮤탈 여기 더 있어. 먹어, 먹어.
야, 예, 예, 예.
아니, 뮤탈 치라고 뭐해?
아이, 리페어, 리페어.
아, 씨발, 스플로 잡은 거는 돈도 안 주는 거 봐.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laughs> 리페어 때문에 돈 자꾸 나가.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유닛을 뽑을 수가 없어.
여부가 있겠습니까?
캐리어 거기 놔둬야겠고 그냥 안 되겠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알겠습니다.
아니야, 나 그냥 나 이거 죽고 부활해야겠다.
준비 완료.
부활시켜줘.
야? 야, 자살하면 어떡해?
부활시켜줘.
아따.
아니야, 그리고 우주보안 그리고 그냥 무적이라니까, 무적? 개사기야. 뒤질 수가 없네.
그냥 이거 그냥 바깥, 그냥 바깥으로 던져놓는 게 나을라나 이거는.
어, 뒤질 수가 없어. 무적이야. 그냥 그렇게 해서 공중 유닛이나 다 묶어놔라.
살렸어.
정면에 해가지고 내가 살 수 있게.
그래야겠다.
아, 야, 야! 야!
아 진짜 씨. 족같은 새끼들.
야, 캐리어 무적이라니까? 진짜, 진짜 캐리어 미쳤네.
살렸어.
야, 그거 갓등급 중에, 갓등급 중에 캐리어가 제일 좋은 것 같다.
튼튼하긴 하네 확실히.
그냥 존나 사기야. 아, 이 새끼! <laughs> 살려줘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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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살려줘요. 오케이. 아니, 삼업을 했는데 데미지가.
아, 너 일부러 죽고 살고 해가지고 그거 업그레이드한 거야?
아니, 아니, 그거 뒤지기 직전에 그냥 돈 있는 거 어플로 다 찍었어.
아, 다 꼬라박고 그랬구나.
<clears throat> 아니, 이거 초반에 울트라한테 뒤진 게 진짜 개바야. 아, 페페나 부활시켜줘.
또 죽었어?
부활시켜줘, 페페나.
아 뭐야, 다크도 죽었네? 이제 보니까.
스프레 죽었어.
어, 그런 거 같네.
아, 이거 가스 졸라 빨리 다네. 아, 아, 아이, 취소했잖아. 아이, 아침부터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야, 야, 공중, 공중. 아, 나 또 뒤진다.
저 씨발 존나 노답이네 공중 새끼들은.
야, 니거 캐리어나 아칸한테 안 맞게 해라. 시- 체력 단다, 야. 야, cloaking, cloaking. 생각이 cloaking해, cloaking.
일로 끌어놔야지 뭐 안 맞을라나.
Cloaking을 해, cloaking을. <laughs> 야, 부활 다, 나 부활시킨데 돈 쓰는구만. 돈을.
쓸 수도 있지. 어, 캐리어 너무 세다 진짜. 야, 아예 이렇게 할까? 너 그냥 계속 돈 쓰고 뒤져라 그냥.
왜?
그때그때 살리게 다시.
야, 캐리어나 그 클, cloaking 시켜.
어, 뭐야. 캐리어 cloaking 시키면 씨발 아카이 쳐 아비터 쳐남네.
아! 아, 좆! 아, 야, 나 이거 다칸 얻었거든? 다칸이랑 브루 나, 그거 퀸 나왔는데. 아, 이거 살았으면 됐는데. 얘를 못 살아가지고. 자, 살기만 했으면은, 아, 아쉽구만.
딥 다크 비버. 야, 궁극의 내시.
킹이시. 아, 뭐야, 갓등급 존나 많네? 뭐지?
그러게.
근데 나는 그 dropship밖에 안 나왔다고. 야, 뭐야, 보스, 보스 뭐야, 이거. 아하, 에이아이 스크립트 맞네. 반복 고스트 공격 안 하는 거 보니까. 야, 근데 내가 존나 쓸데없이 메카업에 받고 있는데 메카업 메카닉 유닛들 업그레이드 개수가 하나같이 이상하다. 존나 낮다. 야야야야, 가디언 빨리 가서 잡아. 데미지 육만 오천오백삼십오인데? 나, 나도, 나도 살고 싶어. 나도 살고 싶어. 야, 아비터 개사기잖아, 이거.
그러게. 아, 아무튼 너무 사기인데?
야, 부활시켜줘.
끝났는데?
아, 나도, 나도 부활시켜줘. 나도 산 상태로 이기고 싶어. 아이, 뒤지기마다 끝났네. 지지.
죽다 살다 하다 끝났냐?